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와 관련해 직업별로 필요한 자료를 설명드리는 코너입니다. 면허가 취소가 돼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중에 전문가를 선임하면 좋겠지만 그럴 비용이 없거나 또는 확률이 적다는 분석에 망설여지는 분들을 위해 나홀로 행정심판 또는 이의 신청을 준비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내 집 마련, 아무리 집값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보통 사람들에게 집을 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보통 전세를 살거나 월세를 살고 계약기간이 끝나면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이삿짐은 일반적으로 가전제품, 가구 등 크고 무거운 짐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 이삿짐 센터를 부르게 되는데요. 따라서 이삿짐 센터에서 일을 하는 분들은 운전을 반드시 할 수밖에 없는데 만약 면허 취소를 당했다면 생계에 막대한 지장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구제 이야기, 이삿짐 센터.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서 구제를 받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살펴보시죠. 일단 가장 먼저 필요한 자료는 재직 증명서입니다. 내가 이사 전문 업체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줄 필수 자료죠. 만약 본인이 이삿짐센터를 운영하는 사업자라면 사업자 등록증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삿짐센터 업무는 특별한 기술이나 자격증을 요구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할 수 있는 자료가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재직증명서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근무 내용을 보여주기 위해 이와 같이 위수탁 관리계약서, 즉 이사 관련 계약서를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이 자료는 내가 다양한 지역을 다니며 일하고 있다는 것도 나와 있으니 면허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다음으로는 근무 시 실제로 차량을 이용하고 있다는 점을 증빙할 사진 자료입니다. 화물 차량에 이삿짐을 실어 나르는 사진 등 업무를 수행하는 데 차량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사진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삿짐 센터에서 사용하는 차량은 일반적인 화물차도 있지만 사다리차, 스카이 같은 특수 차량도 존재합니다. 만일 의뢰인께서 별도의 특수 차량 자격증이 있다면 관련 자료도 함께 수집해 주시면 더욱 좋겠죠. 간혹 일이 바빠 설명드린 자료를 준비하기 어렵다면 업무 시 사용한 하이패스 영수증, 주유 영수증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차량 관련 증빙 서류로도 먼 거리를 움직이며 일하고 있다는 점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자료들을 똑같이 모았다고 100% 구제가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실제로 구제를 받았던 사례가 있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구제가 된다는 점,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모두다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하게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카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